네?
아, 적팀에 있는데? 적팀에 있는데? 엑스 식스.
아, 쟤예요?
네, 저 사람이 퍼, 그 파이어벳 히어로라는데 저 사람
엑스 육십구, 엑스 칠십사, 와이 칠십사.
핵입니까?
뭐야, 파이어, 파이어베드로 그분 아니에요? 이 사람?
그 북미 일 위.
닉네임 자체는 핵 같네요.
아니, 세 판 만났는데 파츠 한번 봤는데 트랙 거 핵이 아니야.
아나. 그리고 사십.
알아요?
트랙 파츠를 봤는데 그 뭐 뭐지?
사십. 상대 좀 잘해요, 여러분들.
예?
상대 좀 잘해요. 에스 식스 저분도 잘하시고 굉장히.
어, 어 어떤 잘하는 사람이야.
음.
자, 우리가 더 잘해, 우리가 더 잘해, 우리가 더 잘해.
전 부캐요, 부캐. 본캐 랭커입니다. 우리가 더 잘. 근데 우리에게 냉동탄이 있, 있습니다.
아, 나 그래. 아, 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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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우리에게 냉동탄이 있어요.
위도 있어.
라자, 라자가 진짜 엄청난 호그지였다.
왼쪽 디바 좀.
뭐 재웠다. 위도 있어.
오른쪽 맥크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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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겐질 좀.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어, 필.
냉동탄 빡킬 중, 냉동탄 빡킬 중. 라자 간다, 라자 간다.
맥크리. 맥크리 짤.
라드야.
오케이.
위도 혹소리, 위도 이 층.
힐 중, 빡킬 중, 빡킬 중. 라자 빡킬 중.
겐질 좀 돼요? 겐질 좀 돼요?
겐지 대 힐, 힐 대, 힐 대, 힐 대, 힐 대, 힐 대, 힐 됐어, 힐 됐어.
아니야, 저 위도
겐질 좀.
Heal ban, nice cut. 방필 줘, 방필 줘.
어, 겐지공 아까.
아, 우리 라인 라자 좋아, 라자 조합 지려 지금 진짜.
나이스.
나이스 좋아. 디바 컷 나이스. 아, 디바 컷이래. 송하나 컷 나이스.
앞에 리스폰 쪽으로 갈게요. 일어나나?
나 냉동탄 처음 봐.
있다, 있다, 있다.
아.
빡킬 중 나이스 컷.
트래필, 짤. 바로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자, 자,
아니, 잠시만요. 우리 지금 딜러 두 명 너무 앞이야.
나이스. 우리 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오, 나이스 컷.
우리 라자로.
앞으로, 앞으로 정면.
블라컷.
뽕 누워줄까, 뽕 누워줄까. 냉동탄 가, 냉동탄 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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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냉동탄 뭐, 주, 모르고 은감이가 버렸다. 아. 딱 냉동탄 주려던 타임에 그거 딱 모르고.
아, 내가, 내가 벌 뜯어.
와.
거점 정리해봐.
트래필.
빡킬 중, 빡킬 중.
트레 역행 빠졌어. 이거 빨리 정리해봐. 디바 터지고.
야타짤.
적팀 발키리야, 저거?
더 깔게요.
발키리.
냉동탄 빡킬 중.
야타필, 야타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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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은가미님, 나 힐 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아, 위도우 때문에 못 나오고 있어.
겐질 좀.
잡았네? 잡았어.
겐질 한 번만.
아, 좀
위도 무역 잡아주고 있잖아.
아, 잘했어.
아, 부착 겨봐. 아.
메르시 부활. 메르시.
아, 뭐야, 위도 나왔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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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나 펄,
부활 다 썼다. 우리 부활 다 썼다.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안 힐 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모이라.
거점 정리해봐. 모이라, 모이라 시프트 빠졌어. 왼쪽, 오른쪽 체크, 왼쪽, 오른쪽 체크.
왼쪽 잡아줄게, 왼쪽 잡아줄게. 모이라 컷.
왼쪽 다 했다.
트래필.
왼쪽,
야, 뭐야!
왼쪽에 위도우 나왔어.
유도짤. 트래필. 메르시.
빨리 정리 좀 해줄래요, 저희?
멜트, 멜트. 아, 겐질 좀, 겐질 좀.
힐 줬어, 힐 줬어.
저 윈스턴 중. 위도우 왼쪽에 나왔다.
아, 위도우 잘 써.
위도 짤.
이거 아나 살려야 돼.
나이스, 은가비님 나이스.
윈스턴 아, 윈스턴 윈스턴.
우리 정리 정리 좀 해줄래?
겐질 좀.
와, 위도우 개잘 쏴.
위도우 나왔다.
미쳤네.
나 계속 잘라주는데요, 겐질?
상, 상대 메르시부터.
우리 발키리. 우리 부활 십육 초.
나이스, 파킬 중 파킬. 와, 진짜 지린다. 우리 팀 라자 지려, 라자 지려.
라자라서 오히려 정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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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진짜?
아, 샤이팅이 아니야?
어, 아시아 일 등이야?
일 등이 파이어백 히어로야? 내가 지금 못해서
오, 쩐다.
아, 근데 그 파이어베이스 누구야?
모르겠어요. 파이어백 히어로.
<coughs> 프로게이머시네. 자, 우리 지금 환상의 지금 오버워치에서 가장 좋은 조합 라자, 조, 라자 조합이거든요. 한번 이겨봅시다.
아, 지금 베스타도 모른다는데 일 등? 쟤 누구예요?
그니까요. 모르겠어요. 근데 파이어백 히어로 일일 어, 그 태그 깠었는데. 그렇다고 태그 깠어요.
네, 일, 등 맞아요. 일 등 파이어비대로 일 등 맞아.
예. 근데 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상대 윈,
핵이 핵이니 많이 난리였어요.
상대 위도우. 어,
근데 이거 방벽 좀 들어줘.
아, 아,
방벽 좀 들어줘.
이거 방벽 좀 들어줘, 방벽 들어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킬캠 몰라 이런데.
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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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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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
저 왜 들었다? 윈스턴 힐 밴.
아, 거점 와봐, 거점 와봐.
아, 위도우 무서워.
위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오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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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우리 아나 물려.
뭐야?
어, 맞다.
아, 상대 잘해요. 위도우 엄청 잘해요 진짜. 이게 솔직히 라자 해야 되나? 아, 윈디 해야 되나? 위도우가 너무 잘하네.
거기 인디아 될것 같은데?
될 것 같아. 빼야겠다.
너 상시 빡이야.
힐 해주면서. 어, 야, 이거 위험한데? 우리 발키리 구십오.
오케이, 그럼 라, 라, 라디로 갑시다. 라디.
이도 어딘지 말해, 내가.
위도 정면 있어요, 정면.
<coughs>
응?
위도 끊겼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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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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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겐지 도고. 위도 정말 오른쪽 같은데요?
이도랑 인디 원투 이동, 이동.
어, 우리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망했다, 이거. 우리 뽕 돌려야 되는데?
뭐야.
형 누구 줘요?
아, 야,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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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위도 짤.
버, 버티게 줘야, 아, 아까 먹겠다.
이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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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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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겐지 필. 뭐야, 위도 나왔는데?
위도 오른쪽.
이포랬네?
위도 위도.
아, 위도우 너무 잘해. 실화냐?
그러니까 이거 덮쳐서 프리 딜 푸시를 못 넣게 해야 돼요.
아, 상대 위도우 너무 잘한다.
위도 정면 끝에.
네?
위도 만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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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희도 가죠 이거.
겐지.
야, 야, 야,
겐지
Nice nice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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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위도 우리 죽었거든요.
아.
안돼 안돼 살리면 안 돼, 살리면 나이스.
이, 이 발키리 켰어. 가도 돼.
위도 짤.
아, 나 힐, 힐, 아이고.
맞아. 우리 하나 물렸는데?
일어나, 어디 갔다?
거점, 거점 압박해 줄래요?
님들 다 남았거든요? 들어와세요.
맞았다, 이렇게.
오케이.
위도우 혹시 우리 없었나?
일단
일로 와요.
나중에 컷.
나이스. 우리 겐지니 궁, 아, 방금 썼죠? 뽕 누구 주지?
하나 하나.
뽕 그냥 겐지 줄게요. 나이스.
겐지까지 짤.
이발 재워놨다.
쓰지 마, 깨우지 마. 프로 박을게.
위도,
어, 어, 하나, 하나, 하나.
위도 정면 끝에.
나이스.
나는 안 써.
위도 봐줄게, 위도 봐줄게요.
겐지니 궁 몇 퍼예요?
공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주면 차긴 해요. 내가 위도한테 뚝배기만 안 깨면 상관없어.
위도 컷.
이거 컷.
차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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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기 콩, 콩,
아.
아, 둔피.
가면, 아나님 조심해. 이제 슬슬 위도 올 때가 됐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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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도 내가 봐줄게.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필.
둠피 딸피, 둠피 딸피, 둠피 딸피.
짤.
잠깐, 잠깐, 잠깐.
위도.
우리 발길이 끝났어. 겐지야, 일로와.
겐질 돼요?
아, 야, 몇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나이스.
일 초라도 남겼으면 좋겠는데.
나이다.
나이스.
어우.
아, 나이스.
힐이.
아, 상대 저 너무 잘 쏴, 진짜 위도우 미쳤어.
메이명박님. 모이라는 이름 어떻게 지었어요?
저 박사목이라요.
아, 윈스턴. 좋아.
어. 우리 힐러랑 위도 거점에 있다.
위도 반피.
내려올 때 거점 쪽으로 빠져야 돼. 디바님 힐 안 돼요.
위도 컷.
나이스.
위도 컷. 이제 앞으로 나와도 돼.
나이스.
위도 살렸다. 다시 정비 조심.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위도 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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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일
모이라님 생존 믿고 앞라인 좀 케어해주세요. 저 위, 어, 이거
아 뭐야 위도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뒤쪽으로 와서 방벽 좀 들어줘.
아, 내가 뭐 막았어, 막았어.
좀비스트 여기?
어디, 어디? 저요.
나이스, 위도 살렸어.
이거 흑 흑 빠졌어요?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야, 우리 근데 근데 근데.
힐 어
어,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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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여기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이거 왜 이렇게 힘이야? 시부터 사이즈 먹어.
뭐야?
야, 뒤에 윈스턴 우리 메르시 물려.
위도 컷.
메르시 파켈 줘.
겐질
겐지 파켈 줘.
이거 우리 모이라 그 힐 게이지 부족할 텐데.
나 어, 힐게지 부족하긴 해요. 공 썼다.
적팀 위도우 나온다.
근데 이거 이거 어디
아, 무서워.
이거 어디 있지?
이거 훅 탈 거예요, 이 층으로.
안에.
정면, 정면 있어, 정면.
어, 어, 자기 정면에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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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훅 높이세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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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뒤에.
아이고.
아, 케이, 케이, 케이.
돌진.
위도 정면이야, 위도 정면.
아, 봐, 봐줄게요.
정면 조심해, 정면 조심해.
메르시랑 좀 잘랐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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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공 하나만 쓰자.
괜찮아.
우리 공 하나만 쓰자. 위도우는 조금 있다. 아, 이거 조금 살릴게. 적팀 위도우 궁
이거
위도, 위도, 위도 공.
꼈다. 적팀 위도우 궁 꼈다.
확인 확인.
조심해.
도망가 도망가. 아, 이거 올라와.
우리 디바 살아나오세요.
야,
살아, 살아나올 수 있니?
와, 씨발, 말이 돼?
나 부활 없는데, 십오 초.
그냥 트레 들고 갈게요.
어, 응.
잘 쏴.
정면에 위도우 아직 있어요.
야, 왼쪽에 있어.
모이라님이 견제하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아.
위도 필.
님,
와.
이거 라인 살릴게. 켜.
메르시 필! 메르시커, 메르시커, 메르시커!
위도우, 위도우 반피야. 겐지님 위도우 반피야.
위도 내가 잡을게, 위도 내가 잡을게. 위도 잡았어, 위도 잡았어.
아, 보세요. 아우, 둠피스트.
겐질 좀. 겐질 돼요?
우리 노일이야. 우리 모이라 원힐이야.
뒤로, 뒤로, 뒤로.
아니, 우리 모이라 원힐이야.
냉동타 파켈 중, 냉동타 파켈 중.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졸라 아깝다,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막았어. 근데 많이 막았다, 이 정도면.
아, 하필이면 둠피스트.
B 막죠, B 막죠. 많이 막았어, 이 정도면 근데.
아, 둠피궁 내가 안 맞았어야 되는데.
아, 나도 맞았어. 아, 이거 위도 무서워 죽겠네.
맞아요.
그냥 빼고 차라리 맥크리 했으면 좋겠다.
뒤에 초월 있나?
이거, 이거, 위도 오른쪽 못 오게 오른쪽으로 먹어줘봐요.
위도 정면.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아이고.
위도 짤.
예.
어, 왜?
어쩌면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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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윈스턴 있던 거 어떻게 됐니?
못 잡았어. 잡는 중. 위도 필. 짤.
아, 나 위도 내가 괴롭혀야겠다.
우리 지금 메카 없고.
저 새끼.
야, 위도 빼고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어, 트레다. 아, 아 근데 저걸 기뻐할 순 없는데. 존나 고통받겠네, 나.
그래도 위도보다는 뭐.
아, 너보단 낫지. 너 부착 있는 거 같은데? 무빙하는 거 보니까. 아,
어,
방금 나왔어요, 방금
부착이란다.
지하 지하
아니,
나왔어.
지하
부착이란다. 그, 둠피 궁 있는 거 같아. 좀 과감해, 얘.
지하 지하. 왼쪽 지하 뒤에 지하.
옮겨줄게요.
메르시. 힐 좀.
지금 발키리, 우리도 발키리 낄게요.
트레. 트레필. 왼쪽 이 층에 야타.
위도 좀만 이따 살릴게. 좀만 이따 살릴게. 위도 준비하세요.
아, 그래. 아, 안 살려도 안 살려도 안 살려도 돼.
아니, 아니야. 지금, 지금 살리면은 프리드 각이야. 어, 우리 왜 위도만 보네.
야타 뻘 뺐어요.
지금 왼쪽 왼쪽 왼쪽.
우리 부활 다 썼다.
좀 봐봐, 스키 좀 봐요.
어, 나이스.
안에 메르시 좋았어. 안에 메르시 좋았어. 안에 메르시 좋았어.
아니야, 메르시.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너프 조심.
아이고.
메르시 예, 예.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둠피스트 살렸는데?
겐질 돼요?
메르시 필.
메르시
아.
아, 메르시 컷. 아, 지금 비비는 건가 봐요.
아니, 오른쪽 메르시.
겐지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겐지 할만해, 할만해.
호빵, 호빵 먼저 깨봐, 호빵 먼저 깨봐.
눈빛 겐지로 바꿨어요.
레컷.
Nice nice nice.
콩 하나 살린다.
다시.
할만해 할만해.
어, 할만해. 할만한 게 아니라 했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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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궁 채워. 이거 궁 채워도 돼. 궁 채워. 막혈 중.
메르시 반피.
메르시, 메르시 무조건 잡아야 돼.
메르시 왼쪽 아래, 메르시 왼쪽 아래.
확인.
우리 메르시 물려요. 우리 메르시 물려요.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와, 겐질 돼요?
네, 하고 있어요. 미리 미리 말해줘.
아, 힐 없다. 나 힐 없어 힐 없어.
어, 앞에 좀 채우고 와요, 지금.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앞에 좀 채우고 와. 힐 게이지. 제가 힐 줄 테니까. 인증하면은 더 많이 차. 뭐야, 이게. 채우고 오세요, 채우고 오세요. 어, 뭐야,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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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나 아까 그 자리 받, 잡을게. 거점에서 비벼주기만 하면 돼요.
어, 야, 우리 미스터. 우리 발키리 on이야. 우리 발키리 on이야. 와. 모이라 공 먼저 써요.
오히려 궁 썼어.
메르시, 메르시 앞뒤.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이래, 야타 필.
시간, 시간 끌어줘, 시간 끌어줘요.
적팀 발키리. 나도 발키리 쓸게. 적팀 초월.
겐지 공 나와요?
우리 원숭이 궁. 겐지 궁, 초월이랑 겐지 궁. 너프 조심. 우리 부활 아직 두 개 있다.
뭐야?
모이라 살릴게. 부활 하나 남았다.
겐지 일 겐지 공인데.
부활 하나 남았다. 겐지 궁 얼마야? 공증 가능해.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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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썼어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필, 메르시 필.
긁었어, 긁었어, 긁었어.
오케이. 우리 발키리 끝났어. 부활 하나 남았다.
아, 뭐야, 누가 땄어.
이거 겐지 살려볼게.
겐지 필 겐지 필.
오케이, 겐지 살렸어.
딸피 말해, 딸피 말해, 딸피 말해, 긁어줄게.
하늘로 뛰어줘. 하늘로 뛰어줘. 하늘로. 아.
디바 필. 메카포 메카포.
메르시 케어 했어 메르시 케어 했어. 이겼어 이거 이겼어. 방심하지 마. 일단 방심하지 마. 일단 방심하지 마. 상대 잘해. 나이스. 와.
와.
이야, 진짜 지렸다, 지렸다. 아, 지렸다, 지렸다. 이게 오버워치지. 이게 오버워치다.
아, 님들 진짜 수고했어요.
진짜 수고했어, 진짜 수고했어. 이게 오버워치지. 아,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지렸다, 지렸다. 나이스.